안녕하십니까. SBC 뉴스 아나운서 김서연입니다. 4주 동안의 여름방학을 즐겁고 알차게 보내고 8월 22일 월요일에 개학을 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 푹 쉴 수 있었던 방학이 지나가자 아쉬워했습니다. 그래도 학생들은 새롭고 설레는 마음으로 개학식에 참여했습니다. 2학기에도 우리 학교 학생들의 활기찬 학교 생활을 기대하겠습니다. 어떤 사고라도 미리 예방하고 대비하면 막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이 말처럼 1, 2학년 학생들은 7월 11일부터 12일까지 안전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번 안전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안전사고를 예방하거나 대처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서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7월 11일부터 12일까지 1학년과 2학년을 대상으로 성남시청에서 주관하는 안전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화재 시 사람들은 불로 인한 화상보다 매독가스로 인하여 많이 사망합니다. 그래서 불이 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배웠고 지진에 대한 체험, 안전벨트 매기, 안전장비 착용하기 등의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아이들은 긴장된 듯 하면서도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진지하게 실전과 같이 체험하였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좀 더 안전하게 생활하며 안전한 미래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 SBC 뉴스 김서진 기자였습니다.
지난 7월 우리 학교 1학년 학생들은 자전거 안전교육을 받았습니다. 자전거에 대한 퀴즈도 풀고 직접 자전거를 타보기도 하는 즐거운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규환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6월부터 7월 교실과 운동장에서 자전거 안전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먼저 실내 자전거 안전교육은 방송실 마이크를 통해 진행되었으며 자전거에 관한 동영상 시청이나 자전거 안전교육 퀴즈 등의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야외 수업에서는 자전거 횡단 팻말, 자전거 전용도로 팻말, 자전거 주차장 팻말, 그 밖에 자전거 도로와 인도 구분 팻말, 자전거 통행 금지 팻말 등으로 자전거를 올바르게 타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늘 성남시 서현초등학교에서 저희 자전거 21에서 지금 자전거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지금 도로교통법상 자전거가 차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어린이들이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교육하러 왔습니다.
특히 직접 자전거에 타보며 자전거 주차장에서 내리는 연습, 자전거에서 내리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연습, 자전거 회전 연습 등을 하면서 자전거의 사용법을 자세히 배웠습니다. 이와 함께 자전거 안전장비 사용 방법을 알아보아 더욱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 자전거를 탈 때에 올바르고 안전하게 타면 좋겠습니다. 이상 SBC 기자 이규환입니다.
지난 7월 4일부터 8일까지는 1학기 교사별 평가 기간이었습니다. 이번 평가를 통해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잘 익혔는지 확인해보고 부족한 과목이 있다면 더욱 열심히 공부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우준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7월 4일부터 8일까지 우리 학교에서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1학기 교사별 평가가 실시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최선을 다해 시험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리고는 선생님께서 시험지를 채점하며 틀린 문제는 꼼꼼히 첨삭해 주시고 시험지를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학생들 중에서는 좋은 성적을 받고 기뻐하는 학생들도 있었지만 만족하지 못하는 결과를 받고 반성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이번 교사별 평가를 계기로 자신의 수업 태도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 SBC 뉴스 이우준 기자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듀업데이트 아나운서 김서진입니다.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은 날씨가 좋아 천고마비의 계절, 독서의 계절 등으로 다양한 이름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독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책을 읽으면 사고력, 창의력, 상상력, 논술 실력, 집중력 등 다양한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주 유익합니다. 또한 직접적인 경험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책을 통해 간접 경험을 함으로써 그 한계를 극복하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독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읽는 것보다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책을 보면 좋겠지요. 먼저 자신의 수준에 맞는 책을 골라 읽어야 합니다. 책을 선택할 때에는 자신의 읽기 능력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고학년이라고 무작정 두꺼운 책을 고르거나 저학년이라고 해서 무조건 수준이 낮은 책을 선택하면 자칫 책에 대한 흥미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학년별 권장도서를 참고하여 손이 가는 책 한 권을 선택하여 쉽게 읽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 이와 비슷한 수준의 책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독서 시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방과 후 학원, 숙제 등으로 책을 읽을 시간이 없다고 많이 말하는데요. 책은 시간을 내서 읽어야 한다고 하면 읽기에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일상에서 책을 가까이 두고 짬이 나는 시간에 틈틈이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인다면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도 충분히 읽을 수 있습니다.
셋째, 많이 읽고 그 읽은 내용을 많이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말해 글의 뜻을 깊이 생각하면서 차분히 읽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어른들이 만화보다는 책을 많이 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화는 보기에는 쉬워도 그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머릿속에 남지 않고 몇몇 자극적인 내용 외에는 빨리 잊혀집니다. 끝으로 책을 읽고 난 뒤 독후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독후감을 쓰는 이유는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느낀 점이나 서평을 적어봄으로써 비판적 사고력을 기르기 위해서인데 가끔 책의 줄거리만 한 페이지 넘게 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독후감을 작성할 때에는 글의 내용을 최대한 요약해서 적은 후에 나의 경험, 느낌, 감정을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적어보세요. 요즘에는 시대가 변화하면서 창의력과 상상력 등이 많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고력 향상을 위해 독서만큼 좋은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책의 종류를 가리지 말고 골고루 읽고 책을 늘 가까이 하는 습관을 통해 여러 유익한 지식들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SBC 아나운서 김서진이었습니다.
전교 임원 후보들의 공약 연설을 듣고 학생들은 2학기에 우리 학교를 이끌 새로운 전교회장, 부회장을 뽑기 위한 투표를 하였습니다. 전교 임원 투표 현장에 나가 있는 신채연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신채연 기자.
네, 저는 3층 다목적실에 나와 있는 신채연 기자입니다. 지금부터 투표를 마친 한 학생에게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학교 전교회장의 자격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저희 학교 전교회장의 자격은 성실하고 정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성실하고 정직하다면 자신이 낸 공약들을 최선을 다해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1학기 전교회장의 활동 중 어떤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으십니까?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옛 회장 중 어느 회장이 건의함을 활성화하거나 늘린다는 공약을 들었습니다. 그 회장은 실제로 답변을 일일이 적어서 공개를 하였습니다.
전교 임원 선거 현장에서 SBC 신채연 기자였습니다.
지난 6월 29일 2016학년도 2학기 정규 어린이회 임원선거에 대한 사전 공고가 게시되었습니다. 6학년 회장, 6학년 부회장, 5학년 부회장 각각 한 명씩 임원을 선출하는 방식입니다. 후보자 등록기간은 6월 30일부터 7월 4일 오후 3시까지 3학년 일반 교실로 서류를 제출하여야 하고 7월 8일 오후 기호 추첨 및 후보자와 운동원이 벽보를 직접 제작하여 14일부터 18일까지 도서관 쪽과 정문 쪽 건물 현관에 부착하였습니다.
14일에는 회장 후보들, 15일에는 부회장 후보들이 TV 연설을 통하여 자신의 공약을 발표하였습니다. 19일 선거 당일 아침에 TV 토론회를 실시하여 각 후보들이 공약을 발표하고 상대방 후보에게 질문을 하여 답변하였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대체적으로 리더십과 봉사정신이 투철한 학생이 임원으로 뽑혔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이상 SBC 뉴스 유명재 기자였습니다.
지난 7월 8일부터 19일까지 2학기 전교 임원 선거가 열렸습니다. 6학년 전교 회장과 부회장은 황교준과 이민서, 5학년 전교 부회장은 이유준 학생이 당선되었습니다. 전교 회장 황교준 후보의 공약은 수요일 인기 메뉴를 뽑아 다음 달에도 한 번 더 맛볼 수 있도록 하겠다는 서현급식 데이 등이 있었습니다. 6학년 전교 부회장 이민서 후보는 위클래스 앞 고민함을 설치하여 격주 수요일에 답변을 찾는다는 공약 등을 내세웠습니다. 마지막으로 5학년 전교 부회장 이유준 후보는 각 반을 홍보하는 동영상을 제작해 서현뉴스에 올리겠다는 등의 공약을 발표하였습니다. 후보자들의 열기가 학교 전체를 채웠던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SBC 기자 신채현이었습니다.
6학년 회장이 되어서 정말 기쁘고 떨어진 친구에게는 위로의 마음을 전하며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공약은 꼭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교뿐만 아니라 학급에서도 2학기 임원을 뽑았는데요. 학급에서도 각 후보들이 임원 당선을 위한 공약과 연설을 준비하여 발표하였고 학생들은 한 학기 동안 학급을 위해 봉사할 후보들의 투표를 하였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김혜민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 25일에 2학년부터 6학년까지 각 학급을 대표할 임원들을 뽑았습니다. 2학년, 3학년은 반장과 부반장을, 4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회장과 부회장을 뽑았습니다. 후보들은 차례로 연설을 발표하였고 각 발표가 끝날 때마다 반 친구들의 힘찬 박수를 받았습니다. 반 친구들은 신중하게 후보들에게 투표를 하였는데요. 투표 용지에 적힌 이름을 부를 때마다 후보들은 긴장한 얼굴로 결과를 지켜보았습니다. 당선된 임원들은 반 친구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했고 임원 선거에서 떨어진 후보들은 비록 안타까움이 있었지만 당선된 임원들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임원 선거에 열심히 참여해 주신 후보들과 신중하게 투표해 주신 전교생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당선된 임원들은 서현초등학교를 더욱더 빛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SBC 뉴스 기자 김혜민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학에 대한 아쉬움은 없으신가요? 겨울방학이 한동안 기다려지는 때에 7월 달에 짤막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6일 흡연 예방에 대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흡연 예방 행사의 목적은 담배의 해로움을 알고 담배로부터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게시물을 보고 느낀 점을 적어서 내면 상품도 주었습니다. 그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2일 1교시부터 2교시까지 3학년들을 대상으로 양성평등 성교육이 실시되었는데요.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배우고 존중, 배려, 이해를 하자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음은 3학년 인터넷 중독 예방 교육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 수업의 목표는 인터넷을 스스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확인하기, 비교하기, 알아차리기, 변화하기, 다짐하기 이 5가지를 바탕으로 인터넷 중독 예방에 대해 배웠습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 국악 오케스트라가 청소년 음악회에 참여했습니다. 청소년 음악회는 국립국악원에서 진행되었고 총 33명의 학생들이 달빛항해를 연주하였습니다. 참가한 학생들에게는 뜻깊은 경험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 6학년 4명이 아리랑TV의 퀴즈 위즈 주니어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영어로 스피드 퀴즈, 주관식 퀴즈, OX 퀴즈, 연상 퀴즈 등 맞추면서 점수를 얻고 점수를 가장 많이 얻은 학교가 우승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독서 캠프와 영어 캠프 소식입니다. 먼저 독서 캠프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독서 캠프에서는 책을 읽고 1, 2학년 학생들은 연극을, 3, 4학년 학생들은 만들기를 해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영어 캠프에서는 만들기, 쿠킹, 게임 등의 활동을 하면서 흥미를 유발하게끔 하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5학년과 6학년이 참여했던 지난 8월 24일 민방위 훈련에 관한 소식입니다. 민방위 훈련이란 적의 침략이나 공격을 피해 대피하는 방법을 미리 익혀놓는 것을 말하고 2시부터 2시 20분까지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상 짤막뉴스 아나운서 김수민이었습니다.
이제 점점 가을이 다가오면서 나뭇잎들도 울긋불긋해지고 날씨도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몸조심해야 할 때인데요. 여러분 모두 몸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SBC 뉴스 아나운서 김서연이었습니다.
아, 아이고.
그거 꼭 넣어줘야 돼요. 알았죠? 네. 자, 선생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